수많은 방송과 수많은 유튜브 활동을 했지만 <laughs> 저는 이거 진짜 2억짜리 아이디어를 알고 있어요.
예. 네.
어느 정도 저작권료가 평균적으로 들어오시는지. 풀로요?
풀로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코닉 토크의 김이나입니다. 저희 아이코닉 토크에서는요, 아이코닉한 분들을 모셔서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이분을 저희가 섭외하지 못했다면 저희 토크쇼의 테마가 조금 머쓱해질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저는 최초로 인기가 많은 공무원 <laughs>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충주시 홍보맨 김선태 주무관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주시의 최고 스타, 충주시의 왕 김선태 주무관입니다.
승급이 되다 되다 이제는 이제 왕까지 오르셨군요.
그쵸. 더 이상 이제 설명이 필요 없으니까요. 네, 충조라고 많이 부릅니다.
그쵸, 그쵸. 충조, 아, 2조처럼.
그쵸, 그쵸.
<laughs>
밈이나 패러디를 얘기할 때 저를 빼고 얘기할 수 없죠.
근데 그런 재밌는 얘기를 특유의 약간 야욕 없는 눈빛으로 얘기를 해주시는 게 <laughs> 약간의 공허함이 있거든요.
그래요? 제 눈이 그런가요?
약간 침착맨 님도 눈빛이 좀 그래요.
그렇죠. 뭔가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잘 모르겠는 그런.
잘 모르고 막 너무 이글거리지는 않고.
그렇죠.
근데 요즘 핫한 분들 공통점이 좀 제가 느끼기에 그래요.
막 의욕적인 눈은 아니에요, 그죠?
눈 아니야. 근데 컨텐츠는 끊임없이 재밌는 얘기가 막 나오는데 그러니까 좀 질리지 않고 계속해서 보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게 다 공무원이시기 때문에 또 가능한 그런 캐릭터이기도 한데, 그래서 오늘 첫 번째 키워드가 공무원이에요.
그쵸? 네네네.
만약 내가 <laughs> 충주시 홍보맨이라면 하고 만든 거겠지 했었던 작품들이 몇 개가 생각이 나는데 그거를 하나씩 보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laughs> 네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지현동 사과나무 이야기길 축제. <laughs> 좀 더 잘 보이게 이렇게.
명작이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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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아, 앵글이 딱 맞죠? 사과나무 이야기길 축제이고 직접 다 삽화를.
마스터피스라고 할 수 있죠. 굉장히 한 땀 한 땀 그림판으로 이렇게 그렸던 고요. 삼국지의 관우입니다.
네.
관우가 돌파를 하면서 목을 다 자르고 가거든요.
네.
그 장면을.
관우라고 써있지 않았다라면 사실 좀 어려운 퀴즈가 될 수도 있었는데 멀리서 봤을 때 그림이라고 몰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럼 혹시 어떤 걸로?
그냥 어떤 얼룩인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멀리서 봤다면, 왜냐면 굉장히 좀 꼼지락꼼지락 최고의 작품.
저는 수많은 방송과 수많은 유튜브 활동을 했지만 얼룩이라는 표현을 했죠.
예. 아니,
그 얼룩은 물론 이제 우리 세탁기로 해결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 저희 워시타워에 바로 돌려버리면은 건조까지 한 번에 돼서 이렇게 나와버릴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돌려주는 거죠.
아, 좋습니다.
네네. 근데 보통은 우리가 상상하는 포스터는 이게 오케이가 되는 포스터라고 말해야 되겠죠. 이제 윗단에서 결제가 나는 포스터는 수많은 정보와 그리고 어디인지 절대 알 수 없는 풍경이 하지만 좋은 사진과 그런 게 있는데 아무 <laughs> 정보가 없어요.
네네네. 아, 그렇죠. 왜냐하면 축제 제목을 보십시오.
네. 지현동 사과나무 이야기길 축제.
그러니까 지현동 사과축제도 아니고 사과나무 축제도 아니고 사과나무 이야기길 축제는 너무나도 추상적인 그런 얘기 아닙니까?
네. 그러네요. 이미.
이야기길 축제가 뭐예요?
네.
이미 글렀어요. 이거를 이제 물 밑에서 이제 끄집어 올려야 되는 거죠.
네.
그러려다 보니까 장점을 찾아봤어요. 이 축제의 장점이 뭘까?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딱 하나 있는 게 무료다. 그래서 입장권 없음에 착안을 해서 이제 표현을 했던 거죠.
수안보 온천제.
그렇죠, 그렇죠. 이거 뭘로 그렸을까요?
이것도 혹시 그림판일까요?
아니요, 아니요.
뭐죠?
파워포인트입니다.
헉, 어떻게 이렇게 해?
그러니까 파워포인트 기본 도형을 변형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그러니까 말이 안 되죠, 사실. 저 눈썹을 파워포인트로 만들었다? 쉽지 않은 겁니다.
김선태 주무관 특유의 이 약간 이 조악한 미감이 있잖아요.
조악이요?
<laughs>
조악?
약간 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디스를 하시네요.
아니, 아닙니다. 디스가 아니라 왜 보면은 왜 막 그 실패한 PPT 파일, 아니 얘를 약간 다른 얘기인데 실패한 PPT 커버 같은 거 보면 갑자기 뜬금없이 왜 그 보노보노 얼굴 있고 그거 뭔지 아시죠?
실패? 실패? 번호 PPT.
예.
예.
그것 또한 약간 밈이 되어 있잖아요, 아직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느낌을 살리는 거가 저는 그게 이제 진짜 대박인 거죠.
진짜 대박인 말씀이신데 사실은 저는 잘 만들었다고 생각했던 <laughs> 의도한 건 아닙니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두 번째 키워드로 이제 넘어가 볼게요.
최고의 디자인이었어요.
충TV가 주요 콘텐츠가 패러디인 것 같아요, 그죠?
네네.
근데 패러디가 진짜 왜 누구나 하기 때문에 또 터지기가 쉽지 않은 거기도 해요.
그쵸, 쉽지 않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소재를 찾는 거고요. 근데 그 소재를 찾더라도 우리 홍보에 어떻게 어색하지 않게 적절하게 선을 지키면서 적용하냐.
맞아. 네, 그럼 우리 주무관님의 여러 가지 또 작품들 중에 그걸 좀 보죠, 우리 패러디 했었던 영상들.
아,
한 번 삶은 정우성 파일인데요.
나 그딴 거 모르겠고 사과해요. 그쪽이 나한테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과해요, 나한테! 제발 멈춰주세요.
한 번 더 볼까요? 지금 <laughs> 네.
네, 다음 영상 한번 볼까요? 이거 너무 수줍어서.
제목은 누가 정했죠? 한 번 삶은 정우성.
제가 정했죠.
한 번 살면이라는 혹시 뜻일까요?
아니요, 솥에 넣고
삶았다. 보였군요.
한번 푹 삶으면 그래도
볼수록 정해가고 안경 벗은 그 매력이 또 있으시네요.
네, 그렇죠.
눈이 딱 한층 커지면서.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근데 왜 이런 것만 가져왔죠?
아니 왜 이런 것만이라뇨.
제가 만든 수많은 명작들 중에
<laughs> 이게 다 명작이에요.
명작이지만 제가 좀 수치스러워하는,
그러면 이거는 솔직히 수치스러워 하실 수가 없죠.
저 세로로 봐야 되겠는데요? 봐도 되네.
가관이네.
이거는 마음에 드시죠?
분장할 때 굉장히 수치스러웠었어요.
네네. 아, 이것도요?
네.
아니, 네.
왜냐면
네. 수치심을 생각보다 쉽게 느끼시네요.
저 되게 그런 수치심을 많이 느껴서 보시면 저 분장을 할 때 전기 테이프를 활용했습니다.
네. 저 장갑은 뭐죠?
공업용 장갑입니다.
허리 복대는 어디서 구하신 거예요?
직원분 중에 한 분이 허리가 안 좋으셔서 귀걸이는 테이프로 달았습니다.
귀걸이는 어떻게 다셨어요?
잘 보시면 반짝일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오늘 알았어요. 그러니까 오늘 봤어요, 이 자막을.
아,
<laughs> 아, 이게 그거였구나.
네.
충주시 댐은 많은 물을 공급하고 있어 정당한 보상을 줘야 해. 중부 내륙 특별법을 통과해줘.
특별법입니다. 통과됐습니다.
댓글들도 좀 어마어마하거든요. 뭔진 모르겠지만 빨리 통과시켜줘라.
네네네.
한 사람 인생이 무너지고 있다.
그렇죠, 그렇죠. 실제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무너지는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같아요.
가장 힘들었던 점은 이런 겁니다. 이런 영상을 찍었을 때 분장을 하지 않습니까?
네네.
촬영이 끝나고 나서 지워야 되잖아요.
네.
어디서 지우죠? 그 공무원 그 화장실이잖아요.
공무원 휴게소, 네.
화장실에서 세수를 하고 있는 저의 모습이 굉장히 잘 안 지워지기도 하고 또 주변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보거든요.
네.
그러면.
힘내라는 혹시 분도 있으면 더 슬퍼질 것 같긴 한데. 스탠바이미 이게 되게 독특한 지금 그 친구잖아요.
네.
저는 작업실에는 이게 있고 집에서는 TV가 있는데 거의 다 핸드폰으로 보지만 그러다 보니 너무 많은 것들이 나빠지더라고요.
네네네.
시력도 그렇고 목도 그렇고.
맞아, 맞아. 자세도 약간 이렇게 되지.
네. 근데 이 핸드폰으로 우리가 자꾸 뭘 보는 이유는 이 막 휴대성이랑 그런 것 때문인데 얘는 이제 책상 앞에서 이렇게 보다가 화장실 갑자기 가야 된다. 뽑고 데리고 갑니다.
이거 전선 없어도 되나요?
없어도 돼요.
몇 시간 정도 가죠?
3시간? 3, 4시간?
3시간 가요? 전선이 없어도?
없어도. 3시간 정도까지는 캠핑 가능하죠. 캠핑 타입이? 대박이다. 왜 로망이 좋은 집들 보면 목욕하면 하는데 TV 있잖아요. 그거를 할 수 있어요. 화장실에 데리고 들어가갖고 볼 수 있어요.
제가 만약에 이걸 갖게 된다면 저는 누워서 볼 것 같아요. 무조건. 침대에 누워서.
아, 그래서 아까 이렇게 숙여지냐고.
네.
그치, 그 얼굴에 떨어질 위험이 없는.
무조건 누워서 볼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 밤에 아시잖아요.
알죠? 맞아요.
눈 맞지 않습니까? 그걸 방지해야 되니까.
맞죠, 맞죠.
이거 보면서 하면 그냥 좋을 것 같은데 너무.
그쵸, 그쵸. 이렇게 움직이고, 뭐 아래 위로, 세로로도 다 움직이고, 멱살 잡고 다닐 수 있는데, 요거를 살릴 수 있는, 또는 얘를 데리고 뭐 컨텐츠 패러디해서 만든다면, 네.
어떡하죠? 기울어지기도 하고. 네. 아, 저는 이거 진짜 2억짜리 아이디어를 알고 있어요.
헉! 네.
이거 스탠바이미지 않습니까?
네.
이름 자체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옆에 세워야겠죠?
계속 있어야 되죠.
네.
이거 들고 출근하는 거야. 지하철 출근하고 일상생활에서 다 함께네. 수영도 해. 스카이다이빙도 같이 하고.
그렇죠.
들고 뛰어내리고 끼고 자고.
너무 괜찮아. 반려가전.
그렇죠. 아니면 사료도 주고.
그리고 목줄 매고, 만약에 조금 폭력성 있는 거 틀어져 있을 때 입마개 같은 뭐가 이게 여기로.
어우, 그렇지. 개를 실제로 띄우는 거죠.
예.
와, 와, 이렇게. 죄송합니다. 안 물어요, 안 물어요.
모든 동물을 다 키울 수 있어.
하는데 해서 손을 넣는데 진짜 무는 거야. <laughs>
근데 홍보를 떠나서 진짜로 실제로 저희가 사전에 여쭤봤을 때 최애 가전이 LG 세탁기 건조기라고.
네, 특히 저는 건조기. 건조기는 인류의 문명을 바꿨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 정도예요.
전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빨래가 썩은 냄새예요.
아,
아시나요? 혹시?
알죠. 잘못 말려진 빨래 냄새.
그렇죠, 그렇죠. 오래 젖어있던 빨래라든지 그 냄새가 있거든요.
와.
그걸 정말 싫어하는데 건조기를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그게 확 걱정이 줄었어요.
햇빛에다가 쨍하고 말리시는 집이 거의 없어요.
알 수도 없지. 그렇죠.
저희 집도 당연히 LG 세탁기 건조기 쓰고 있는데 이제는 세탁기 건조기 이제 올인원 제품이 나온 시대더라고요.
한 번에
네, LG 트롬 오브제 컬렉션의 워시콤보 미니워시가 출시가 됐는데 여기 밑에는 미니워시니까 조그만 빨래들 넣을 수 있는 그런 거겠죠.
워시콤보.
이런 게 이제 혼자 사는 사람들한테 필요한 게 뭐 한 양말이랑 속옷 몇 개 넣는데 이걸 돌리는 거 되게 좀 아깝잖아요.
그렇죠.
그 밑에다가 넣고 돌릴 수 있고 좀 매일 빨래하는 사람들한테는 좀 좋은 것 같은데.
우리 문명을 진화시켰다. 진보했다.
그 충TV에 거의 혼자서 기획, 촬영, 연기, 검수까지도 어떻게 보면 다 혼자서 담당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가능한 거는 진짜로 진심을 다하고 계셔서 가능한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마냥 행복하진 않았죠. 사실 이제 어쨌든 도전을 해온 거니까 부딪히는 것도 있었고 했는데 제가 제일 열심히 하게 된 거는 그냥 재밌습니다.
그치.
전 제 일이 그래도 재밌어요.
재미가 있어요.
아직. 재미가 있기 때문에 하는 거고 제가 어떤 아이디어를 냈을 때 그걸 사람들이 알아봐 줄 때 쾌감이 있거든요. 이해하시죠? 딴짓을 하고 있네.
<laughs>
그 PD적인 그런 게 있을 때 되게 기분이 좋아요.
네네네.
그리고 제가 충주가 고향인데 충주를 알리고 있다는 것에서도 또 기쁨을 느낍니다. 왜냐면 충주가 인지도가 낮거든요.
저는 솔직히 수안보온천이 충주에 있는 거 처음 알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모르는 분들 많아요.
네.
그 정도로 인지도가 낮은데 그걸 어쨌든 온라인상에서 좀 인지도를 올리고 있다는 생각에 그런 기쁨이 있습니다.
그런 진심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그게 어떤 재능의 영역이라고 보는 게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취감을 좀 이렇게 손에 잡히는 것으로 원한단 말이죠. 뭐 제일 보편적으로는 금전이죠.
아무래도 뭐 저작권료 같은
네. 뭐 저작권료. 그걸로 인해서 내 작품의 퀄이 점점 더 좋아지는 걸 느껴요.
한 달에 혹시 죄송하지만 뭐 어느 정도 저작권료가 평균적으로 들어오시는지 자릿수만 알려주실래요?
그거 어디서 자릿수가 예, 뭐 괜찮습니다. 저 오브제 컬렉션으로 집을 다 깔 수 있어요.
풀로요?
풀로 가능합니다.
창고처럼 가득?
창고, 그러니까 뭐 <laughs>
<laughs> 200대씩 재산이 2조 정도 되시다 보니까
창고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요거 좀, 요거 어떠시냐? 우리 약간 좀 내가 벌었다라는 체감의 상징. LG 트롬 오브제 컬렉션이거든요.
저는 이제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른데 저는 사실 가방 이런 거보다는 이게 더 시계 이런 거보다는 사실 더 효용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매일 내 삶에 가까이 있는 거일수록 투자를 아끼지 않는 게 그게 진짜 삶의 질을 높이는 거긴 하대요, 실제로.
그렇죠. 오히려.
예. 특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보십시오.
봐볼까요? 뭐 어떻게 세제.
일어나 보시죠. 네, 여기 세제가 제가 이거 맞추는 게 항상 힘들었는데 세제를 미리 넣어두면 얘가 이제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그때그때 맞는 양을 투입을 시켜주는 거죠. 인사도 꼬박꼬박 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거 표준 모드 있고 인공지능 세탁, 의류 특수.
표준.
헉! 오염도도 따져주네. 대박. 또 이불 모드. 소량 급속.
소량 급속.
그러니까 맞벌이 부부시잖아요. 저희도 맞벌이잖아요.
네네네.
그런 맞벌이 부부들이 생각보다 이렇게 살림 9단까지 못 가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럴수록 이게 간편하게 해주니까.
그냥 누르고 바로 재생이죠.
그쵸. 바로 받고 건조까지 다 끝나는.
자, 이러면 이거 세척이 다 됐는데?
<laughs> 이거 뭐야.
아, 이거는 여러분 충주 세척사과입니다.
아, 진짜.
역시
아, 어느새 이걸 넣어두셨어요.
워시가 굉장히 잘 돼 있네요. 직접 한번 먹어볼까요? 자,
실제로 잘 세척이 되었기 때문에
진짜 세척이 돼 있는 겁니다. 아, 근데 달아요.
맛있어요? 확실해요?
충주사과 맞나? 최고입니다.
근데 다행히 표준에 돌려서 건조 꺼짐이에요. 표준은. 건조가 안 됐기 때문에 이 수분을 유지할 수 있었다.
그러면 건조 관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모드를 자기가 다 맞춰놓을 수도 있고. 사과는 없네요. <laughs> 알뜰 삶음.
이건 아까 그 한번 삶은 정우성.
아, 삶은 정우성. 네, 삶은 정우성. 소량은 소량 모드도 있긴 한데, 특히 저는 이제 양말, 속옷 이런 거는 여기다가 하겠어요. 딱 미니. 얘가 이제 미니워시거든요. 이게 진짜 찐인 것 같아.
따로 있네.
여기도 액체 세제가 넣는 데가 따로 있고.
뜯을 뻔했어.
이게 있는 게 진짜 효율적인 것 같아요. 살림의 이 주도권을 가진 분들이 효율성이 있으니까 좀 좋아하지 않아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요게 두 개가 한꺼번에 돌릴 수도 있고, 이불 같은 거랑 뭐 속옷 따로 할 수 있고, 그리고 색깔 있는 거.
그리고 이럴 때 있지 않습니까? 빨래를 막 다 했는데 내가 입고 있던 걸 까먹은 거야. 그러면 이제 입고 있던 것마저 벗어서 이제 탁.
훌러덩 벌러덩 하고 그냥 바로 안방으로 갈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넣으면 되죠. 좋습니다.
크리에이터 충주맨 김선태님과 얘기를 나눠봤는데 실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니 괜히 <laughs> 터지는 무언가가 없다. 지금 굉장히 꾸준하고 갈수록 더 상승세를 보이고 계시거든요.
네네.
봐도 봐도 질리지를 않고 그 이유가 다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키가 되게 크세요.
저를 되게 작게 보시더라고요, 사람들이.
되게 어리고 작고 그런.
노움처럼.
너무 좀 귀엽는데.
제가 귀여운 스타일은 아닌가요?
제 생각을 적은 거지 대단한 막 한 줄 이런 건 아니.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감동입니다. 재미와 억제기가 하나 된 올인원. <laughs> <laughs> 지독하네요.
아니에요.
정말 지독.
아니, 실제로 그 말이 아니면 네, 표현이 안 됐어요.
아,
영원히 내 곁에 스탠바이미 하려 그러다가 참은 거예요. 억제했어요, 저.
네. 솔직히 뭘 해도 잘 됐을 전형적 재능 천재. 너무 너무 감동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귀엽게 또 그림까지 그려주셨어요.
실사로 얼룩을 제가 좀 남겨드려봤고요.
근데 생각보다 이쪽 재능은 크게 없으시네요. 아, 너무 감동입니다.
생각이, 아유,
답으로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영광입니다. 근데 진짜 얘기를 나눠보니까 재미있고 재미있는 걸 캐치하는 능력이 주가 아니라 제3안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좀 표현을 하는데, 나를 보는 또는 세상을 보는 그게 줌아웃해서 딱 그걸 볼 줄 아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항상 보통 오랫동안 유지가 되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있으신 게 좀 결정적인 주무관님의 탤런트구나 싶어가지고 이제 실제로 이 체감을 하니까 되게 좀 신기하기도 하고, 아무튼 이제 또 내려가서 충주 내려가서 볼 일이 있으시다고.
네. 네, 근무해야 됩니다. 얼른 내려가서 또 뭘 보내야 될 게 있어서.
네. 아, 그래. 우리가 깜빡깜빡해요. 그냥 유튜브만 <laughs> 하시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일이 되게 많으시다라는 것을.
온앤오프죠. 그러니까 이제 꺼지면 이제 건조기를 돌려야 될.
<laughs> 이제 건조될 타이밍은요.
그죠? 이제 건조돼야 돼요. 이제 충분히 젖은 시간이 없고요. 이제 곧바로 전환돼서 이제 운전대를 잡고 다시 이제 본업으로 돌아갈 시간이 됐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저희를 적셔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뽀송뽀송한 마무리 되시길 바라면서 우리 김선태 주무관님은 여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게 되기를 기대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G에서 국내 최대 용량 올인원 세탁 건조기가 출시됐어요. 딥러닝 AI가 6가지 모션으로 옷감에 맞게 세탁 건조도 해준대요. 세탁 건조가 되는 동안 분리 세탁이 가능한 미니워시도 있대요.